안녕하세요. 10번째 리뷰하는 유닛입니다. 드디어 아이들이 알파벳을 모두 끝냈어요. 이번 유닛에서 알파벳 글자를 정확하게 배운다는 것보다는요, 가능한 즐거운 활동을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리 파닉스 몬스터 안에 얼마나 즐거운 활동들이 많이 있는지 교구 활동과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런 색칠하는 활동과 더불어서 오른쪽엔 또 와, 미로찾기 하는 활동까지 있어요. 리뷰 유닛은 이렇게 재미있는 활동들이 많이 있어야 아이들이 즐겁게 복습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어서 교구 활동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알파벳 젠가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가지고 있는 블럭들을 젠가하듯이 쌓아주세요. 이렇게요. 따다다다. 자, 그 다음 자녀분과 교재 뒤에 있는 플래시카드를 나누어 가집니다. 자, 플래시카드의 단어를 맞추기 위해서 블럭들을 가지고 와야 할 텐데요. 글자 이름을 말할 수 있어야 블럭을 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U, P, S, N, P. 단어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Sun. 와! 저런 P는 있지만 U가 부족하네요. 한 번 더. 이거 외에도 교재 맨 마지막에 있는 보드판을 활용해서 게임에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알파벳 글자들을 가지고 가능한 많이 놀아보는 연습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2권 Short Vowel 단모음부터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